아전 사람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바이기 돌려보면 너무나 달 뭐라고? 집에서 밥 먹을 때마다 뷔페로 먹는다고? 응 우와 대박 넌 좋겠다 만 골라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 내가 좋아하는 대로 골라 먹는 재미가 있지 맛은 또 얼마나 맛있는데 와 그럼 미래 집은 얼마나 부자인 거야 매일같이 뷔페로 밥을 먹으면 우리 집도 그랬으면 좋겠다 음 우리 아빠가 대기업까지 아니지만 사장이야 <laughs> 사장님 오, 그래 그래서 돈 걱정 없이 살지 내가 지금이야 장난감 자꾸 놀진 않지만 옛날에는 하루에 다섯 개씩 그것도 매일 아빠가 장난감을 사다 주셨다고 가지고 놀다가 실증 나면 버리고 버려도 집에 가득 찼지 그 <laughs> 좋겠다 우리 아빠는 인형 하나 사달래도 꼭뭘 잘해야만 사준다고 조건을 걸었네 지아야 너네 집은 그렇게 부자면서 학교 일때에 버스 타고 와 멋있는 외지차 정도 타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지나가 멋있는 외제차에서 내릴 때 기사님이 문을 열어주고 인사를 꾸벅하면서 지나가씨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뭐일안 해는 거 아니냐? <laughs> 아 그건 아 아빠가 운전기사 보내준댔는데 내가 싫다고 했어. 왜? <laughs> 운동을 해야 건강해지잖아. <laughs> 아 그리고 운전기사 아저씨가 나 때문에 고생하는 것도 싫어서. 오 한지나. 지나는 아빠가 사장님이라 진짜 부자고 그런데 거기다가 지나가 공부만 잘하면 완전 대박인데. 그렇지? 뭐? 맞아. 하느님은 역시 공평하시다니까. 하느님, 감사합니다. 가만한 저에게 똑똑한 머리를 주셔서. 너가 진아 지나야. 너 생일이 9월 뭐 1일이지? 그때 우리 초대할 거지? 너네 집 좀 그럼 아, 내가 해외에 가는지 엄마한테 한번 물어볼게. 꼭 혹시나 아니어도 좋아. 우리 한번만 초대해 주라. 어 나도 나도 초대해 줘. 아, 아 알았어. 아 니가 거짓말을 한다는 그 아이구나. 그렇게 안 생겼는데 왜 그런다니? 오 그건 옳지 않아. 그렇게 거짓말을 하다 보면 점점 더큰 거짓말 하게 될 거. 네가 힘들어진다고.